자, 11월 9일 장 마감 요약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중간선거 개표가 진행되는 중입니다.
1.
개표가 진행되면서 우리 증시가, 우리 장이 오르락 내리락 변동성이 상당히 심해지고 있습니다. 오후장에 특히나 막판에 급락과 급등을 반복하면서 보여주고 있는데, 뭐 옵션 만기일이 바로 내일이기 때문에 직전날에 자리싸움을 하는 것도 크겠죠, 영향이. 근데 어쨌든 이슈가 있는 만기일이라서 분명히 내일 어떤 결과로 마감할지는 미지수입니다. 저는 다만 지금 각 투자 주체들이 베팅한 포지션대로 읽어드릴 수 있을 뿐입니다. 내일은 변수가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지금도 오후 2시 이후에 상원에서 민주당과 공화당이 거의 박빙이었는데 46대 46이었는데 47대 46이 됐다라는 이유로 급락이 나왔습니다. 지금 상원에서 46대 46으로 오후장 시간 보내고 있었는데 여기서 급락이 나온 사유가 47대 46으로 민주당이 한 석을 더 얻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급락이 나왔는데 곧장 V턴하는 사유가 다시 47대 47이 됐다라는 사유였어요. 다시 47대 47이 되면서 급등으로 다시 메꿔놓고 끝납니다. 메워놓고 끝났어요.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자, 미국 중간선거가 우리나라 증시에 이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참 어떻게 보면 안타까울 수 있는 내용이죠. 휘둘리잖아요. 휘둘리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외국계 자본에 의해 휘둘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오늘 장이 종료가 이렇게 됐으니까 뭐 47대 47로 끝났으니까 지금 딱 여기 안정적으로 316을 회복하면서 끝났는데 내일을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내일. 어쨌든 그 사이에 이 시간 동안에 결정이 어느 정도 뭐 윤곽이 완벽하게 드러날 수 있잖아요. 물론 지금 펜실베니아주에서 소송전 때문에 우편 투표함을 가지고 지금 맞붙어서 최종적으로 그 펜실베니아의 득표수가 영향을 미친다면, 그러니까 그게 결정적이라면 결과가 아주 미뤄질 수는 있겠죠. 그런 뉴스가 있었죠. 근데 만약에 이게 어떻게든 상관이 없는 경우라면 밤사이에 어느 정도 결정이 나져 있을 거고, 그러면 우리는 목요일에 11월 옵션 만기를 맞아서 변동성에 크게 노출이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제가 동호회 분들께 뭐 욕심 줄이시고 정리가 가능한 종목이 있다면 일단 현금화를 좀 해두시고 좀 올라와서 그 다음에 뭐 승부가 안 난 종목에 대해서도 일단 일부 현금화 조치를 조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종가까지 해가지고 그 현금이 언제 쓰여지냐? 이거 싸움 끝난 다음에요. 이거 잘못하다가는 어떤 싸움이 펼쳐질지 몰라가지고 잘못하다가는 지금 최근에 급등한 것 너무 과도했기도 했는데 때려 맞을 수도 있잖아요. 일단 그 때려 맞을 수도 있다라는 걸 누가 계산하고 있냐? 외국인과 기관들이 계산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조금 다른 방식으로 계산하고 있어요. 외국인과 금융투자는 지금 다른 방식으로 계산하는데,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금융투자가 지금 옵션에서 지금 이상하게 무너지고 있다. 원래 금융투자는 옵션이 거의 승률이 높아요. 그런데 이번만큼은 현재 옵션의 손익구조, 만기 손익구조상 불리합니다. 금융투자는 기존에 이미 실현 손실을 300억 이상 봐오고 있기 때문에 그걸 만회하기 위해서는 어제 기준으로는 305 밑으로 내려갔어야 됐는데 오늘 좀 개선을 시켜서 307.5 이하로 내려가야지만 금융투자가 손실을 상계 처리하고 수익으로 마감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걸 지금 포기하려는 움직임이에요. 수익을 포기하려는 움직임 같아요. 왜냐면은 그게 막 수익을 욕심을 냈으면 오늘부터 떨궈 냈는데 주력을 다 했어야 될 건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힘겨웠죠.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를 5천억 이상 해주던 상황이었는데 장중에 최종적으로는 3천억대에서 끝났지만 일부 외국인들도 막판에 선물 매수를 줄이긴 했지만 어쨌든 힘에 부치는 거죠. 근데 외국인들은 좀 특이한 상황이 나타났습니다. 원래 외국인들이 개인들하고 상방 방향이었어요, 옵션이. 근데 만기 하루 전 오늘까지 해가지고 오늘 콜옵션에서 연속적으로 대량 매도가 나왔죠. 즉 가지고 있던 상방 포지션을 정리한 겁니다. 정리하면서 수익 마감을 지은 것도 있고 보합 마감을 지은 것도 있고 손실 마감 지은 것도 있어요. 어쨌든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외국인들은 내일까지 옵션 만기 포지션이 없습니다. 즉 올라가도 올라가도 수익이 아니에요. 더 이상은. 정리를 오늘 다 했어요. 왜 정리했을지는 내일 보면 알겠죠. 내일 보면 알겠죠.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까지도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오로지 옵션에서 옵션시장에서 상방에만 욕심을 부리는 주체는 개인입니다. 오늘 개인들 어땠습니까? 콜옵션 90억, 외국인들이 콜옵션 매도 97억 청산하는 거, 포지션 마감하는 것을 다 받아줬습니다. 오늘도 장중에 100억까지도 넘어갔어요. 개인들이 콜옵션 90억을 땡기면서 여전히 상방 베팅을 해줍니다. 개인들은 내일까지도 자신 있어요. 내일까지도 급등 나오겠지.
불타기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개인들이 지금 콜옵션 평균 단가 중에 이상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 정도로 콜옵션을 미리 사두고 개인들이 이렇게까지 시장이 올라갔으면요, 콜옵션에서 어마어마한 수익이 발생을 하고 있었어야 됩니다만, 개인들이 지금 불타기를 해주면서 콜옵션에서 수익이 거의 없는 상태가 됐습니다. 단가를 높였다라는 거예요. 평균적으로 지금 개인들이 이렇게까지 시장이 올랐는데 콜옵션에서 수익이 5% 밑입니다. 그러니 청산을 안 하죠. 욕심을 더 부리면서 더 높은 가격에다 사버린 거예요. 거기다 외국인들은 청산을 한 거고요. 즉 내일 조금만 떨어져도 개인들은 콜옵션에서 이득이 없어집니다. 조금만 떨어져도요. 자, 외국인들 이미 청산해서 상승하면은 뭐 굳이 좋을 거 없는 상황. 물론 선물을 많이 샀기 때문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선물에서 수익이 발생하고 현물 매집해둔 게 있기 때문에 현물에서도 수익이 발생하겠죠. 기관도 마찬가지. 기관도 일단 옵션을 제끼고 12월물을 사들이고, 그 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는 현물을 사들이고, 삼성전자 엄청 땡겼죠. 삼성전자 최근에 3일 동안 개인들이 900만 주 팔았어요. 1000만 주 가까이 팔았습니다. 그런 거 외국인 기관들이 서로 번갈아가면서 받아주고 있고, 이런 상황 속에서 올라가면 이득이죠. 하지만 내일은 만기일이잖아요. 지난주에 위클리 옵션을 만기 때 결국에는 종가에 내려 꽂았던 것처럼 내일도 만기일이니까, 특히나 월물 만기이기 때문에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포지션들 자체가. 근데 그게 어떤 사유로 만들어 나갈지는 너무 여러 가지 사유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미국 중간선거가 결과가 어떻게 나왔든 그거를 빌미로 때릴 수도 있어요. 민주당이 예상을 뒤엎고 민주당이 상원에서 승기를 잡을 경우에 이런 사유로 마지막에 떨궈낼 수도 있을 거고요. 혹은 내일 전체적으로 하락이 지배적일 수도 있을 것이고, 원래대로 시장 예상대로 공화당이 양쪽 상원 다 장악했을 경우에 단기 재료 소멸이라는 이유로 되돌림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거는 만들기 나름이에요. 시장 참여자들이 만들어 나가기 나름입니다. 어쨌든 지금은 개인만 상방을 고집하는 내일 만기까지 포지션 움직임, 그리고 12월물 그 다음에 넥스트 3월물로 차월물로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외국인들은 선물을 장악하면서 현물도 같이 장악했기 때문에 현물은 장기 투자로 들어오는 돈이고 선물도 중기 투자 형식으로 들어오는 돈이기 때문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유리할 겁니다. 단 내일을 제외하고요. 내일을 제외하고. 자, 그러면 어떤 전략을 세워야 되는지 어느 정도 가늠이 잡히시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일도 올라간다. 그러면 개인들한테 정말 이변이 발생하는 겁니다. 예. 개인들이 지금 아슬아슬하게 콜옵션 수익을 현재 가격대로 유지를 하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개인들까지 그 수익을 넣어준다? 저는 그런 경우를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아니요, 기억이 안 나요. 그 정도로 그럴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봅니다. 어떤 이유를 들어서든 진짜 말 그대로 지금 북한 이상하죠? 북한이 갑자기 핵실험을 했다라는 사유로 단기적으로 출렁임을 줄 수 있어요.
사유가 어떤 걸로 만들어질지 모르겠습니다. 만기 이후에 CPI 발표기 때문에 CPI는 영향을 미치지 않겠죠. 우려감 정도만 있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다음 주에 FOMC 의사록 공개가 있는데 그것도 다음 주 얘기잖아요. 결국 내일 이슈를 만들 게 뭘지는 지금 이 두 가지밖에 없을 것 같아요. 또 있나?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선거 결과와 북한이 뭘 한다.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에서 뭐 생길라나? 그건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어떤 이유를 들어서라도 포지션 우위를 점하려는 누군가의 힘이 개입될 거예요. 특히나 외국인들은, 기관들, 금융투자는 오늘 바쁘게 풋옵션 315 밑에를 사둡니다. 315에 대해서 절대로 허락하지 않겠다라는 움직임이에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기관들이 금융투자가 315 전후로 풋옵션 매도해둔 포지션 자체의 손실률이 얼마냐면요. 대략적으로 지금 아까 전에 장중에는 100% 이상이었어요. 100% 이상이었습니다. 마이너스 100% 이상을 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대로 올라갔을 경우. 근데 오늘 막 흔들면서 프리가 죽어가면서 그 손실률이 뭐 평균적으로 뭐 마이너스 한 30% 내지 50% 요쯤으로 줄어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일만 기관들이 상승하지 않고 조금만 눌려줘도 이것들이 다 죽어버리기 때문에, 프리가 다 죽어버리기 때문에 시간가치 감소로 기관들은 손실을 피할 수가 있어요. 최소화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기관이라면 내일 누를 겁니다. 어떻게든 최선을 다해서 종가라도 시장이 장중에 올라간다면 마지막 종가 삼성전자 있는 힘껏 내려서라도 일단 목요일을 지나갈 거예요. 손실 없이, 손실 줄이면서. 그런 힘이 있다면 위클리 옵션에서 보셨듯 내일 그런 게임이 벌어질 겁니다. 근데 장중에 미리 내려간다면 굳이 그럴 것까지는 없어요. 내일 마지막에 그러면서 끌어당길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내일 거래는 이런 변수들이 작용한다라는 것을 한번 짚고 넘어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대형주 중심의 장이 최근에 굉장히 펼쳐졌습니다. 중국에서 빠져나간 자금들이 패시브 자금으로 우리 들어오면서 공격적으로 투입되면서 대형주들을 개인들이 신나게 팔면서 예적금으로 옮기고 있을 때 외국인들 그리고 기관들이 저점을 장악하고 장기 투자 형식으로 들어옵니다. 어쩌면 이거 지금 코스피가 지금 오늘 추세 정확히 넘어섰습니다. 중기 투자 관점에서 중기 추세가 넘어섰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지금 1년 6개월 이상 하락을 지배했던 이 추세대를 오늘 고개를 처음으로 들었어요. 자, 여기서 중간에 출렁임을 살짝 주고 다시 한번 돌리는 형태가 된다면요. 어쩌면 내년도까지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상상하지 못할, 생각하지 못할 수준의 상승장도 연출될 수 있습니다. 현재 증권사들이 각 내년도 코스피 예측치를 상단부를 2600선으로 많이들 내놨죠? 하단부 2000선으로 내놨죠? 상당히 보수적인 겁니다.
내년도에 2800, 3000, 3200, 3400 어쩌면 얘도 넘어갈 수도 있다고 봅니다. 이런 형태로 자금들이 증안펀드 밑에 안정적으로 받쳐지는 상태에서 외국인들이 지난번에 실패했던 유럽계 자금, 미국계 자금 실패했던 자금들이 여기서 강하게 장기 투자 형식으로 들어온다면 숨어있는 돈들이 어마어마하게 붙고 양적 긴축이 끝나는 내년도 시점 맞춰가지고 어마어마한 상승세도 벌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개인들은 이미 예적금으로 도망가 있는 상태죠. 개인들, 가장 방해가 되는 개인들, 동학개미 운동으로 여기서 붙었던 개인들이 여기서 다 빠져나가고 있는데 이 빠져나간 상태에서 다음 시장이 어떻게 펼쳐질지 한번 잘 한번 상상해 보시면서 전략을 짜보시는 거. 난 잘 모르겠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헷갈린다. 좀 지나가서 또 흐름이 바뀌면 난 또 혼란스러울 것 같다. 하시면 카톡방 들어오시면 되죠. 예. 제 카톡방 참여하시면 되잖아요. 예, 뭐 그렇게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되죠.
민주당 48 공화당 47.
뭐 그런 고민을 왜 혼자 합니까? 제가 다 해드리는데 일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건데 같이 참여하셔서 내년도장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중소형 종목 장세에 강해요. 대형주 장세보다 중소형 종목 장세가 강합니다. 시장이 움직였을 때 대형주 장세가 만들어지면서 시장을 어느 정도 올려놓기도 하고 또 그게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중소형 종목 장세로 넘어오면서 상한가를 폭발시키면서 움직이는 세력주들이 탄생을 합니다. 지금은 너무 지엽적이에요. 특별하게 오늘 이슈가 되지 않은 이상 너무 지엽적으로 움직여서 어떤 일반적인 그 흐름들을 잡기가 어렵습니다. 갑자기 튀어 올라가는 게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종목 장세가 펼쳐지면 그 퍼센테이지 자체가 다르죠. 가성비 자체가 다릅니다. 그런 형태로 제가 그 코로나 시장 이후에 중간쯤 와가지고 종목 장세 펼쳐졌을 때 연속 2주 연속 상한가를 드린 적도 있잖아요. 종목 장세가 펼쳐졌을 때는 상한가를 많이 보게 됩니다. 제가 그때 그 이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많은 상한가를, 풀 상한가를 보여드렸어요. 내부에서, 동호회 내부에서. 그런 종목 장세가 오면 다 만회가 됩니다. 그게 또 주식시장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만회가 된다라는 거. 선물옵션 시장은 만회가 안 될 수가 있죠. 깡통이 나니까. 0이 되니까. 주식시장은 다르잖아요. 예. 만회할 때 만회하셔야 됩니다. 흐지부지하지 않고. 그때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함께 하실 분 연락 주셔서 단톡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결과, 시장이 유리한 것은 민주당 대통령과 공화당 의회입니다. 역사적으로 미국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시장 상승을 보였던 거 데이터상으로 미국 100년의 역사를 살펴보면요. 민주당 대통령 일대와 공화당 의회 일대, 그리고 민주당 대통령이 중간선거가 끝난 3년차 때입니다. 지금 조건인가요? 얘가 된다면. 얘가 된다면.
민주당 대통령과 공화당 의회 3년차 집권일 때가 가장 증시의 성적이 좋았어요. 근데 지금 마침 미국 증시가 바닥에서 터닝 할 듯 말 듯 하고 있네요. 순간적인 충격은 줄 수 있을지언정 시간이 지나면 3에서 6개월 최소 지나면 게임이 많이 진행됐을 겁니다. 개인들은 예적금으로 도망간 시간에 우리 남아있는 분들은 열심히 부지런히 만들어내서 2022년에 어려웠던 거 23년도에 모두 만회하고 역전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응원하고 카톡방에 계신 분들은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칠게요. 오늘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아침 8시 반에 옵션 만기일 날입니다. 아프리카TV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추천도 부탁드리고요. 응원의 댓글도 환영합니다. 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